자, 어, 천재 이, 영어 이, 본문 이 강입니다. 아이, 쭉, 쭉 볼게요. 자, 조사용 드론이요. Eyes in the sky. 자, 하늘의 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드론들은 small unmanned 했으니까 사실 이건 무인의라는 되게 관용적인 표현인데요. 무인의. 근데 봐봐. vehicle을 꾸며줄 건데 사람이 타지지 않아진 거니까. 그지? 사람이 타지지 않아진 거니까 수동태를 쓰는 거야. 피피. 그지? 뭐 이런 거는 꼭 외워뒀으면 좋겠어요. 그냥. 자, 드론이라는 걸 설명해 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건 삽입절이야. 삽입. 그래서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이게 복수니까 삼인칭 단수 현재형이 아니라서 그냥 do가 나왔어요. 그죠? 요거 수일치 조심하시고. 자, many jobs, 많은 일들에서 사용되고 있대. on the farm, 이 farm에서요. 자, air, aerial 하면은 이제 이거는 항공 이런 뜻이잖아요. 그냥 이 정도로 알아두시죠. vehicle 하면 이제 그 장비 혹은 뭐 뭐 뭐라 그럴까? 음, 이 운송 수단 정도가 되겠지, 그지? 자, one of these. 자, 이것들 중 하나는 하나가 주어예요. 그러니까 동사는 is일 거야. 그치? 수일치. To survey field. 자, 뭐 할 거냐면 one of these is. 자, 이것들 중 하나가 들판을 조사하는 일을 하는데, 그치? Survey 드론은요. 조사 드론은요. Have G P S controlled autopilot. 뭐가 있냐면 지피에스로 컨트롤이 되어지는 autopilot이야. 맞지? 그러니까 이것도 피피가 쓰여야 되겠지. 그치? Autopilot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that let them, 그들을 갖다가 take off, 이륙하게 만들고. 자, 그럼 이게 that을 받아주는 거겠죠. 그죠? 근데 잘 봐봐. 이게 지금 복수야. 맞지? Autopilot이 에스가 붙었잖아. 복수야. 그래서 동사에 에스가 안 붙었어요. 이거 수일치 조심하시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let이라는 건 사역동사예요. 맞죠? 사역동사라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이게 한 번 한 번 나오는 게 아니야. Take, fly, 맞지? 그리고 and land 이렇게 병렬 구조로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다 이게 목적격 보어, 이게 목적격 보어인 거야. 자, 이륙하고 fly their route, 그들의 루트를 날아가고 land, 그리고 착륙해요. 그들 스스로 이런 표현이지. By themselves는 스스로 이런 표현입니다. 요거는 항상 외워두셔야 돼요. 자, they are also equipped. 그리고 그것에는 그들은 항상 뭘 장비하고 있냐면 그들 입장에서는 장비가 되어지는 거니까 수동태죠. 그죠? 꼭 기억해야 된다. 자, with many cameras, 많은 카메라들. 어떤 카메라? That take pictures of the fields. 자, 이런 어떤 필드나 그 공중에서, 그치? 공중에서 필드의 사진을 갖다가 찍을 수 있는 그런 카메라예요. As the drone fly, 그래서 드론이 날아갈 때 they take picture, 그들은 사진을 찍는데요. From different angle, 다른 어떤 앵글에서 and with different lenses, 그리고 다른 렌즈를 통해서 사진을 찍을 거고요. The image, 이런 이미지들은 are then analyzed, 그 분석을 할 거예요. To check for weed growth, 어떤 이런 그, 그 잡초들이 자라는 것과 ground moisture, 어떤 땅의 어떤 습기와 and soil condition, 그리고 땅의 어떤 컨디션 같은 것들을 갖다가 다 전반적으로 체크를 할 거라는 거지. Especially, 특히 when drone, 이런 드론들이 take picture, 사진을 찍을 때 with infrared infrared lenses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적외선.
전의 이런 표현인데 이거는 그냥 암기하세요. 그냥 나도 이렇게 외웠으니까. 자, which senses heat. 자, 이런 어떤 열을 갖다가 측정할 수 있는 이런 적외선의 어떤 이런 그 렌즈로 사진을 찍을 때 they can see, 그들은 볼 수가 있대. 뭐에 대해서? If plants, 이런 식물들이 are healthy or not, 건강한지 아닌지. 이거 잘 봐. 여기서 if는 사실 뭐냐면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표현입니다. 만약에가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은 사실은 whether이야. whether. Whether는 if로 바꿨을 수가 있어요. 얘는 접속사 기능을 합니다. 알겠죠? 뒷문장이 어때야 돼요? 뒷문장 완전해야 돼. 그래서 뭐가 왔어요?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 왔잖아. 그지? 자, 그런지 아닌지를 썼으니까 whether or not 이 표현을 쓴 거야. Because 왜냐하면 healthy and unhealthy plant. 자, 여기 명사들, 여기 형용사들 전체가 명사를 꾸며주지. 이게 주어야. 그지? 자, 건강하거나 혹은 안 건강한 식물들은 give off. 자, 분출한대요. 뭐를? Different amount of heat. 다른 어떤 양의 열들을. 그래서 this information, 이 정보는 helps, 도와준대요. 자, 사역동사죠. 근데 수일치 잘 조심해야 돼. 주시, 조심하셔야 되고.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 take 나왔잖아요. 그죠? 자, 도와준대요. Farmer들이 take care of the crops, 그들의 어떤 그 crop들을 잘 take care 할 수 있도록 좀 더 잘. 그리고 그러므로 increasing the quality and quantity of producing. 그래서 뭘 할 수 있냐면 결과적으로 컴마 찍고 ing인 거야. 이 정보는 증진시켜주니까 능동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재 분사. 근데 뭘 증진시켜주냐면 분사구문이야. 이거 분사구문. 컴마 찍고 ing니까. 음, 분사구문이에요. 컴마 찍고 여기 ing인 거야. Does는 빼도 돼요. 그죠? 자, 뭘 증진시켜 주자면 양과 질 됐지. 이 생산물의 양과 질 전체를 증진시켜 주는 거죠. 분사 병렬 구조로 또 묶어놨어요. 아침이라서 좀 약간 말이 꼬이네요. 그죠? 자, 이렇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본문 삼 봅시다. 그래서 agribot이라는 게 있는데 an army of uh, agribot, 그러니까 그 어떤 그 그 agribot 군단이야. 그지? 어떤 군대 뭐 군단이야. 그러니까 많다 이거예요. 그룹이랑 똑같은 표현을 지금 이렇게 쓴 거거든. 자, 어쨌든 이런 이런 그 군단은 small 어, 근데 얘, 이 agribot이 뭐냐면 또 이제 삽입해서 꾸며주는 거죠. 그죠? 그럼 동사는 이건 거예요. 근데 봐봐. Army는 그룹이지만 봐봐. 어쨌든 표현상으로는 단수야. 맞아? 문법적인 걸로는 단수예요. 문법적인 걸로는. 물론 이 친구가 내용적으로는 복수인 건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와 상관없이 우리는 문법만 보는 거니까 단수야. 그래서 뭐가 와야 돼? S가 붙어야 돼요. 요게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되니까 조심하세요. 수일치요. 자, 그러면은 내가 삽입되는 거는 다 전부 다 이렇게 묶어도 된다 그랬지, 그지? 자, small autonomous. 이게 자, 이게 결국 agri, agribot을 꾸며주는 거예요. 작은 자율적인. Autonomous라는 단어 굉장히 중요하다, 얘들아. 자, 뭐 이거랑 뭐 비교되는 단어들이 뭐 사실 좀 약간 억지스럽긴 한데 단어 문제를 자주 내시니까 ambiguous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요. Ambiguous는 완전 다른 단어예요. 그죠? 완전 다른 단어예요. 똑같은 단어가 아닙니다. 알겠죠? 이거는 모호한 이런 뜻이에요. 됐죠? 네, 뭐 추가적으로 autonomy라고 하면 자치 이런 표현이에요. 자치령 할 때 그 자치란 단어예요. 알겠죠? 이런 단어들 좀 조심해 주시고 CF 참고예요, 참고. 자, 이런 어떤 그 자율적인 어떤 로봇들은 designed for, 근데 얘네들은 어째 얘네 어, 이런 로봇인데 designed for, 디자인 되었어요. 어떻게? For agricultural purpose, 어떤 이런 그 농업적인 어떤 그런 목적으로, 그제 고안되어진 로봇이겠죠. Sorry, 이게 주어 동사가 아니라 어, 미안해. 주어 동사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가지고 앞에 있는 디자인 로봇을 꾸며주면 돼. 이거 피피예요. 얘 로봇 입장에서는 디자인 되어진 거니까 피피가 쓰인 거야. 아무튼 대체해요. 누구를? 인간 worker들을 for a wide range of task, 아주 넓은 범위의 어떤 일에서. In general, 일반적으로는 agribot은 tend crops. 자, tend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죠? 자, 뭐 그 뭐 전문화되어 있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정리가 되어지거든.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는데 사실은 이런 걸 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정리가 돼. 자, crops 아무튼 돌봐요. 그죠? 이런 식물들을. 그리고 and each of them, 그리고 그, 그들 중 각각은, 각각이 주어야. 알겠어? 이건 이제 단수가 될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쓰이고 나서 이제 병렬 구조로 또 주어 동사가 쓰인 것 뿐이야. 근데 이건 중요하지 않은데 each가 주어라서 그래서 이건 단수잖아. them이 아무리 많아도 상관없어요. 아무튼 each라서. 그래서 동사 is가 나올 거예요. 이런 수일치들이 가끔 시험 문제 나오니까 꼭 조심하시고. 자, highly specialized. 근데 굉장히 고도로 전문화되어 있어요. 뭐 하는 데 있어서? For weeding. 그러니까 여기선 그냥 돌보다의 의미로 쓰였는데, 그지? 그런데 어 그런데 저 그 음, 맞지? 근데 돌보다로 쓰였는데 저 각각의 것들은 아무튼 뭐에 전문화되어 있냐면 이것뿐만 아니라 뭐 하는 애들도 있냐면 weeding, 잡초 뽑기. Weed가 잡초니까. 그 다음에 fertilizing. 그 봐봐. 자, for라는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되냐면 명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동명사인 ing, ing, ing 그리고 명사가 온 거야. 명사니까 그냥 동명사 와도 되는 거잖아. 맞잖아. 그지? 자, 그래서 잡초 뽑고 그 다음에 비료 주고, fertilize 하면 비료를 주다, 비옥하게 하다, harvesting 추수하다. 자, 그리고 다른 어떤 농장의 일들을 갖다가 농장의 일들에 전문화돼 있는데 그럼 한 가지 전문이 있다는 거지, agribot은. 어쨌든 agribot은 have many benefits, 많은 benefits을 가지고 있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eeding 로봇, 이 잡초를 뽑는 어떤 로봇은요, can reduce, 줄일 수가 있어요. The amount of pollution, 이런 어떤 그런 그, 그 환경 오염의 양을 caused by, 뭐에 의해서? herbicide use. 뒤에 cide 어쩌고가 나오면 이건 무조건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suicide가 자살이잖아, 그지? 똑같아요. cide 어쩌고 나오면 죽이는 건데, 그지? herb는 어쨌든 그런 식물이잖아. 그 식물을 죽이는 거니까 이건 경, 정확히 뭐겠어요? 그 저 뭐지? 제초제지, 그지? 음. 식물을 죽이는 거죠, 그죠? 제초제 사용으로 인해서 발생되어지는 pollution이죠. 오염 입장에서는 발생되어지는 거니까 PP 이렇게 된 거고. 그래서 fertilizing 로봇, 어떤 비료 주는 로봇은 can greatly reduce, 굉장히 줄일 수가 있어. fertilizer cost, 이런 어떤 비료의 비용을 by precisely, 아주 정확하게 사용함으로써. 뭐를? applying the correct amount of fertilizer, 이런 어떤 적용되어져 있는데 봐봐, by ing야. 그냥 뭐뭐 함으로써 이런 표현이야. 이게 전치사라서 뒤에 뭐가 왔어요? 명사가 온 것뿐이에요. 이건 동명사야. 알겠지?
자, 적용함으로써 뭐를? 아주 정확한 어떤 양의 그 비료를 사용함으로써 in the correct location, 아주 정확한 지역에. 그죠? 자, 여기서도 여기까지 묶어주고 using 쓰리디 image camera. 그래서 뭘 사용함으로써. 자, 얘는 이런 걸 사용하는 거니까 능동이지, 그지? 현재 분사요. 분사구문이야. 자, 쓰리디 이미지 카메라를 사용함으로써 harvest 로봇은 can pick 뭘 줄 수 있냐면 과실이라든가 혹은 식물들을 그 vegetable을 줄 수가 있어요. without 뭐 하지 않고, 그들을 공격하지 않고, 그들을 뭔가 해를 주지 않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전치사니까 뒤에 뭐 와야 돼요? 동명사 온 거겠죠. 그죠? 이런 거 훈련해 주셔야 돼, 계속 문법적으로. 자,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하게는 agribot은요 can operate 한 이십사 시간, 봐봐, 칠 일 동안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이거야. 그러니까 매일매일이지. 매일매일 일할 수가 있대요. 자, 뭐 하면서? 해결하면서. 얘네가 agribot이 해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능동 이렇게 되는 거지. 현재 분사에 분사구문이야, 얘도. 자, solving 하면서 뭐를? the shortage of farm labor. 그리고 뭘 줄여가면서? 이런 어떤 그 농장의 노동들을 갖다가 줄여가면서 while increasing 자, the speed and agriculture uh, agriculture 아, accuracy of the work. 근데 뭘 하면서, 뭘 하는 반면에. 자, 봐봐. 이것도 지금 분사 구문이야, 똑같이. 그럼 봐봐. 어떻게 봐야 되냐면 자, 반면에는 해요. 반면이긴 한데 그냥 이것도 연결의 의미가 있어요. 병렬 구조라서 increasing은 뭐랑 병렬이냐면 여기 있는 solving하고 병렬인 거야. 그럼 컴마가 찍은 거랑 똑같이. 그럼 agribot은 증진시켜주는 거니까 얘도 능동이 되는 거예요. 현재 분사. 이것도 분사 구문이야. 근데 뭐를? 스피드나 이런 정확성은 높이면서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죠? 자, smart tractor 봅시다. 그래서 비록 아, 요거 하기 전에 쌤이 문법적으로 한, 한 개만 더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갈게요. 알겠죠? 그냥 여기 뭐 밑에다가 쓰셔도 되고 상관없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 가르치고자 하는 거는 두 개예요. 그죠? 하나는요. 자주 나와서 그냥 가르치는 것 뿐이야. 어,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는 기본적으로 특수동사예요. 오형식 특수동사입니다. 그래서 잘 봐. 사역동사라는 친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기본적으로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고 기본은 뭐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여기에 만약에 사역동사가 나온다면 기본은, 그지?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가 목적어를 꾸며줄 건데 여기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그지? 근데 여기에 왔을 때 이 동사 원형은 뭐냐면 봐봐. 한 문장에는 동사 하나밖에 못 와. 근데 선생님 두 개 왔는데요. 이게 아니고 이건 동사 원형이지만 실제로는 원형 부정사예요. 동사가 아닙니다. 알겠죠? 우리가 편의상 동사 원형 이렇게 표현하는 것 뿐이지 형태가 그런 거지 얘가 기능이 동사가 아니야. 알겠지? 동사의 역할을 하지 않아요. 원형 부정사라서 원래는 to부정사인데 to를 뺀 걸 원형 부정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만 남는 거야, 맨날. 알겠지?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사역동사가 종류가 여러 가지죠. make, have, let이라는 친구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친구들이고 얘네가 지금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가 있을 때 원래는 동사 원형이 올 수가 있어요. 올 수가 있는데 자, 아이엔지가 온다는 얘기는 뭐냐면 요 목적어가 이 행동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능동의 의미일 때만 아이엔지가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피피도 올 수 있어요. 이땐 당연하게 그럼 수동의 의미여야 되겠죠. 해석이 이렇게 되어야만 해.
근데 뭐는 올 수가 없냐면 동사 원형하고 ing랑 pp 다 올 수 있는데 to부정사는 죽어도 올 수가 없습니다. 이 자리에. 이해됐죠? 자, 그런데 help라는 친구가 있어요. 좀 특이한 친구인데 이 단어인데 우리가 얘를 갖다가 얘의 의미가 좀 이상해서 준사역동사라고 합니다. 왜 준사역이라고 하는지는 문법적인 의미인 것 같은데 내가 그냥 내용적으로 좀 붙이자면 봐봐. 내가 만약에 교통사고를 당해서 기절을 당했어. 근데 누가 날 도와줄 거야. 근데 내가 기절을 당했어. 그러면 내가 의지가 있어, 없어? 없지. 내가 의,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할 거야. 도와줄 거야. 도움다는 건 그런 거야. 그래서 "야, 나 좀 도와줘." 이렇게 얘기했어. 근데 "나 좀 도와줘는 허락인 거고 네가 앞으로 해, 해야 되는 행위를 도와줘도 돼라는 허락인 거지. 내 입장에서는 내가 이걸 해낼 능력이 없는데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제인 거야. 이해됐어? help의 의미는 그래요. 아무 그러니까 좋은 의미긴 하지만 아무튼 내용상은 이상한 거야. 근데 어쨌든 행동만 놓고 보자면 그 사람이 강제로 이 일이 하게 되게 해주는 거야. 이 사람이 없었으면 난 절대 이 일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강제의 영역을 가지고 있는 거지. 이해됐지? 허가했더라도. 그래서 아무튼 내용상으로도 그렇고 문법적으로도 그렇고 애매해서 준이라는 단어를 붙이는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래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는데 to부정사가 올 수 있어요. 얘는 올 수 있어. 야, 방금 못 왔잖아. 방금 못 왔잖아. 근데 여기는 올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는 ing랑 피피는 못 와요. 이렇게 두 개는 올 수가 없습니다. 두 개는 올 수 있어. 이게 왜 그러냐면 ing랑 피피가 오려면 목적어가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알아야 되잖아. 근데 내가 방금 들었던 예시 중에서 목적어가 예를 들어서 방금 기절했어. 그러면 ing랑 피피를 할 수가 없잖아. 기절했는데 무슨 의지가 있겠어. 당했는지 얘가 했는지를 판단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우리 문법에서는 판단이 안 돼서 판단을 하기가 되게 애매한 상황이 많아서 ing랑 피피를 아예 빼버리고요. 동사 원형이랑 그냥 대신에 to부정사 넣게 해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무슨 말인지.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사역동사가 하나 있고 지금 뭐 칸이 부족해서 쌤은 딴 데다 적을 건데 하나는 나머지 하나는 이제 사 번 분사구문이에요. 음, 자주 나와서 쌤이 좀 설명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분사구문은 뭐냐면 원래는 이런 거야. 주어랑 동사가 있었고 그리고 주어랑 동사가 있었는데요. 그죠? 여기 원래는 뭐 연결사가 있었다라고 추정은 되어져요. and라는 친구를 그냥 내가 대충 쓸게. 연결사가 있었고 우리 지문에서 while도 있었죠. 그죠? 그건 상관없이. 자, 아무튼 이렇게 있는데 자, 주어고 주어가 똑같은 거예요. 전제가 이거야. 주어랑 주어랑 똑같을 때. 그러면 아니 결국 여기는 반복인 거잖아. 맞잖아. 우리는 우리 영어는 주어를 주어가 반복되는 걸 끔찍히도 싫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 거냐면 내가 뒤에 있는 요 연결사를 하나 없애고 and 없애고 주어도 없앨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만 남길 거냐면 그럼 뭐만 남아? 컴마 찍고 동사만 남는 거잖아. 맞잖아. 이 뒤에는 이렇게 남는 거잖아. 이거를 갖다가 내가 간소화해서 이렇게 만들 거야. 봐봐. 결국 주어가 똑같았잖아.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지. 동사가 주어 할 수도 있고 주어 당할 수도 있잖아요. 맞지? 이, 이 동사 입장에서는 이 주어가 할 수도 있고 능동 원래 능동태일 수도 있고 원래 수동태였을 수도 있어요. 있어요. 맞죠? 근데 이 주어는 결국 누구랑 똑같아? 이 주어랑 똑같잖아. 그래서 얘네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주 기가 막힌 생각을 해요. 주어 동사 이렇게 하고 나서 컴마 찍고 ing나 피피를 할 건데, 그지? 자, 능동 아 현재 분사랑 수동 현재 분사 얘는 과거분사죠. 근데 위에는 능동이고 밑에는 수동이에요. 어쨌든 의미는 똑같다 이거 얘네 말의 입장에서는. 그런데 얘네는 원래 분사라는 친구는 원래 형용사잖아요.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는 거잖아. 근데 마침 주어를 꾸며줘야 되잖아. 아, 잘 된 거야. 그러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 이 주어랑 이 주어랑 똑같았으니까 원래 저쪽 주어의 판단의 근거를 넘겨서 얘가 이걸 하면 능동, 그지? 현재 분사. 얘가 이걸 당하면 수동 이렇게 하기로 문법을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를 없애면서 일어나는 일이야. 주어 반복하기 싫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주어가 반복되면은 그냥 he, she 이걸로 남기는 거 똑같습니다. 원리는. 주어가 반복하는 게 싫어서 능동 뭐 피피로 그냥 바꾼 것 뿐이야. 근데 이게 항상 판단을 할 때 쌤이 컴마 찍고 아이엔지니 피피니 이렇게 판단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분사구문 엄청 중요합니다. 엄청 중요해요. 자, 근데 내가 항상 해석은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뭐뭐 하면서 정도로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수동이면은 그냥 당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항상 해석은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걸 뭐라고 내가 표현할 거냐면 동시동작이라고 표현할 거예요. 우리가 중학교 때는 문법에서 현재 분사 분사 구문을 뭐 문법적으로 해석되는 게 뭐 한 네 가지인가 다섯 가지인가 돼. 뭐 이거 끝나고 나서 이 행위가 끝나고 나서 막바로 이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계속 진행 뭐 완료 뭐 이런 식으로 몇 개가 나오는데 고등학교 때는 그걸 구분하는 문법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왜냐하면 어차피 동시동작으로 해석했을 때 다 해석이 되거든. 됐지? 그래서 그냥 동시동작으로 앞으로 해석하셔도 굉장히 편할 거예요. 이게 훨씬 편해. 앞으로 너네가 어딜 가서도 토익이나 토플 할 때도 똑같아요. 알겠죠? 이 문법을 가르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해도 돼요. 중학교 때만 좀 자기적으로 나눠놓은 것 같아, 내 생각에. 자, 잠깐 끊었다 가시죠.